전국 맛집 평가단 맛있는 집 맛 없는 집 찾아다닙니다. 김정자 윤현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랑이라는 맛집으로 들어갈 건데요. 정말 맛집인지 말만 맛집인지 저희가 확인할 건데,
응. 그러게요. 지금 가볼까요? 우리 나 지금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음,
정자 씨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한번 좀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음, 제가 진짜로 맛집이라고 우리 윤현수 가수님한테 얘기했거든요.
응? 어.
여기가 어디냐면 일 호선, 일 호선 도봉역 그리고 법원 옆에 어랑이 있어요. 근데 이 어랑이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우리가 평가를 하려면 한가할 때 와야 돼서 지금 네 시 반에 왔습니다. 정말 한가할 때 온 거예요. 근데 점심 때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 한번 가봐요. 거짓말이면 정자 씨가 오늘 다 쏘는 거예요.
그렇죠?
응.
근데 오늘 우리 윤현수 가수님이 무엇을 시킬 건가 궁금한데요.
네. 저요?
음.
가서 맛있는 거 다 맛있다는데 뭐 아무거나 시키죠 뭐 가서.
저는 갈치구이 시켜보겠습니다.
아, 그럼 갈치구이면 저는 대구탕을 시켜보겠습니다.
음. 대구탕?
네.
그래요. 우리 맛집으로 고고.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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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짠! 맛집으로 고고싱!
뛰자 뛰어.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먹방 윤현수 가수님과 함께합니다. 윤현수 가수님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정자싸롱 먹방 프로그램에 제가 어떻게 오늘 초대되었습니다.
음.
아주 오늘 아주 이 먹방에 오기 전에 아주 힐링도 하고 건강도 되찾고 힘도 나고, 그런데 힘이 쫙 빠졌는데 우리 또 우리 김정현님께서 또 먹방을 저를 먹여줘서 또 힘을 다시 키워준다고 이렇게 좋은 어랑집에 왔습니다.
네. 음. 음. 네네네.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여기는 도봉구 전철역, 전철역 법원 쪽에 있는 어랑이에요.
아, 예.
생선구이 집인데 굉장히 조림도 맛있고 굉장히 맛, 맛집으로 유명한 집입니다.
아우,
그래서 우리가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색깔도 맛있게 보여요.
네네.
예, 예.
맛있는 집 왔으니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숨었네?
기운 뺐다가 또 우리 정자님 먹읍시다. 제가 덜어드릴게요.
아니에요.
네, 네.
저는 이걸 안 시키고 같이 시켰습니다.
그래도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아니요. 제가 못 먹는 거예요, 아직은. 못 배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니, 근데 갈치는 드신다 어떻게 해서 이거는 또 못 먹어요, 또?
그러게요. 저는 고등어 조림은 잘 먹어요.
바보네, 바보.
네, 바보입니다.
<laughs>
자, 상추가 요즘에 나온 상추인데 굉장히 맛있어 보여서 제가 그 상추부터.
아, 그게 상식 드신 거예요? 네. 아유,
음, 음.
어머나, 먹는 것도 맛있게 먹네. 어머나.
음. 음.
저도 우리 정자님을 따라서 상추를 쪄서, 아, 저는 이게 된장이 작아. 이거 뭐 한 숟갈도 먹는데 된장이야.
음.
밥 한 숟갈, 된장 한 숟갈 먹을 순 없잖아요.
음. 음.
음. 아유, 정말 맛있네요.
음.
아,
음.
이거
음.
밥 다 먹었다 해서 찍으면 내가 밥 더 먹는 것도 나오고 다 나오잖아요. 그거 안 되잖아요.
먹어요.
아유.
음. 맛있어요?
네. 근데 맛있는데요.
음.
반찬을 너무 적게 준다. 응?
남길까봐. 깻잎, 깻잎 드셔봐요.
아유, 음, 상추가 맛있네요.
음.
진짜로.
음.
예, 어랑 사장님이 된장이 좀 비싼가 봐요. <laughs> 된장을 한 숟갈 중에 된장이 없네. 음. 아, 근데 된장이 제가 좋아하는 딱 된장이네요, 진짜로. 짭짤한 게, 음, 정말 맛있네요. 아, 그래서 이게 어랑, 어랑 생선집인가 봐요.
음.
어랑, 아주. 근데 어랑, 어랑집인데 된장이 너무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예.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음.
음. 우리 정장님 많이 드셔보세요. 아우. 음.
갈치가 나와야 돼요. 음.
아.
음. 생선구이 드셔봐요.
아니에요.
왜요?
우리 정장님 드시고 힘, 힘내세요. 막, 우리 가족분들 많은데 힘 좀 쓰세요.
아유,
된장, 된장 정장 저 있어요.
알겠습니다. 생선이 이렇게 커요. 생선 봐, 생선. 생선. 이렇게 커, 이렇게 커.
나는 저, 뭐, 검, 뭐죠? 이 넓적한 고기가 뭐지? 광어, 광어 가져오는 줄 알았어요, 나.
<laughs> 방어 갖고 오는 줄 알았대. 맛있는 거 먹으면 행복해지잖아.
아, 너무 맛있, 음. 그래서 입이, 입이, 입이 안 다물어져.
응. 한 바퀴. 응. 여기 고등어 조림도 맛있고 다 맛있어. 음.
음.
이것도 먹어봐.
아유, 밥이 막 녹네, 녹아, 녹아, 막.
음.
아유.
맛있어.
아우, 전 이게 대구탕 먹는데요. 이 요리가 음식이 마술이네, 마술.
음, 음. 진짜 맛있죠?
음.
와, 너무 맛있게 먹는다. 이야, 상추가 이게 요번에 나온 상추인가 봐요. 되게 연하다.
이 생선을 먹다 보면요, 가시는 또 자동적으로 이렇게 딱 뱉어집니다. 그러니까 뭐 오물오물하게 아니죠. 가시는 가시대로 가려지네, 아주 그냥 막.
음,
아,
음,
아, 여기 우리 정자님하고만 만나서 다시 또 여기 또, 또 오겠습니다.
음,
너무너무 맛있어요, 진짜.
음. 진짜 맛있죠?
나를 이렇게 맛있게 해준 우리 정자님이 고마워서 오늘 밥값은 <laughs> 제가 쏘겠습니다. <laughs> 맛있는 데로 데려왔으니까.
음.
아유, 나 밥 먹고 더 먹어도 되나요?
네네네. 맞아요. 음. 우리 윤현수 감독님, 윤현수 가수님을 위해서 밥 한 공기 하나 더 추가요.
<laughs> 아, 그런 걸 얘기하지 마요. 쪽팔리니까. 아유.
음. 음.
정자님, 정자님 더 드세요. 음. 아, 진짜 너무 맛있네. 사람이 맛있는 걸 자꾸 너무 맛있네, 멋있네 그러면 거짓말하는 것 같아, 그죠?
아니, 근데, 근데 맛있으니까. 음. 맛있어서 맛있다는데 뭐.
와, 벌써 그렇게 했어요.
음. 음. 진짜.
아, 좀 더 드시죠.
아, 일단 먹어요. 음.
아유, 나도 솔직히 드시, 드시, 드시면 어떡하나 해가지고 사실 걱정이 돼요.
하나 더 시키면 돼.
그냥 다 먹을게요.
응, 응, 응. 드세요.
이 어령 사장님이 밥도 아주 그냥 이만큼 담아서 주네, 그냥 한 그릇을 그냥.
음. 음. 음.
아우, 이거 봐요. 아우. 아우.
친절하고. 음, 맛집이에요. 여기는 전국에서 다 와요. 너무 맛있어서.
그러게요. 아유, 진짜 맛있네요.
음. 음.
그런 거예요. 참 도봉구가 가면 참 좋은 곳이네요. 좋지 좋지. 한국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맛집 먹지. 아.
간도 딱 맞고요.
예, 예.
갈치 간이 딱 맞고요.
아니, 이 동태, 이 뭐지, 대구탕 줬잖아요.
음, 음,
간이 딱 맞아요, 진짜로. 어떻게 간을 맞출 수가 있을까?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아, 고등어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정자 씨가 뺏어 먹었을 것 같아요.
음.
안 먹는 걸 시켜, 저 혼자만 이렇게 먹었으면. 아,
맞아요. 갈치가 이렇게 커.
어, 어, 어.
헉, 완전
형, 가재미인 줄 알아서 가재미.
와, 음, 완전 커. 세상에. 간이 딱 맞아. 음,
정자님은 여기 자주 오세요?
음, 단골이에요.
아.
단골이에요. 여기 진짜 맛집이에요. 음,
정자님 누구랑 그 맛집 찍던데, 콩나물 해장국인가?
음!
그죠? 어, 어, 찍었었죠? 거기, 거기도, 거기도 맛집.
제가 원래 생선을 잘 못 먹는데 여기 와서 먹어요.
음. 아, 그래요? 아.
여기서 배웠어요. 행복해.
그러게.
<laughs> 너무 행복해. 맛있어서. 행복해요? 음.
이 먹는 거를 이 밝히는 거 이게 추한 모습은 안 보일라, 안 보이려고 그러는데요.
응.
아, 어쩔 수 없네. 맛이 너무 좋으니까 추, 추한 모습을 보이고 그러네요. 아, 점잖게 먹어야 되는데. 네. 네. 아, 예, 예. 자, 우리 정자 씨, 예.
응, 여기다 놓으면 돼요. 어, 생일 축하합니다, 정자씨.
아, 아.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미역국도
생일 축하합니다. 제가 생일이네. 이렇게 맛있는 음식 하다가.
아, 이제 미역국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는 법원이 앞에 딱 있어가지고 찾기도 쉬워요.
음.
음.
아,
법원에다가, 법원에다 주차하고 오면 돼요.
아, 왜 맛있나 했더니 법원이 있으니까 그런가. 법원에 직원들이 음식을 맛있게 잘 먹어야지 그러, 되잖아요. 그죠?
맞아. 근데 원래 잘 하는 갔죠. 점심 때는 자리 없어요.
어, 맛있습니까? 아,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도봉역 정 앞에 있어요.
네. 아, 그러게요. 어랑 생선집.
음.
아, 땀이 흘리네요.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음.
이게 절대 고른 게 아닙니다. 저는. 고른 게 아니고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요.
음.
흘리는 땀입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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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요. 아, 밥 한 숟갈 이만큼 넣는데, 아우. 제가 밥 이만큼 넣는 거 안, 안 찍었죠?
찍었어요.
아, 이거 창피해. 아, 조금씩 넣어야 되는데, 이쁘게. 아,
너무 맛있어요?
예.
예약도 원래
아,
거의 예약을 많이 들어와요.
맞는 말이에요.
예.
진짜 맛있죠?
예.
좋다고요? <laughs> 그럼 갈게요.
음.
알아요, 또 안 해요, 그러면.
음.
녹네, 녹네, 입에서 막 녹네, 녹아.
음.
이거 미나리에요, 미나리 드세요.
네, 미나리 먹을게요.
아.
음.
아니면 우리 가게, 아, 우리 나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오늘 거기 아니야. 네, 전화했었거든.
아, 녹네, 녹아. 녹아, 녹아.